720번은요, 요런 그림 형태가 아니라 다른 그림 형태로 굉장히 좀 이따 다른 그림 하나 내가 그려줘 볼게. 잘 보세요. 일단 하나하나씩 볼게요. 파란색 삼각형 ABC를 봅시다. 파란색 삼각형 ABC랑 그 다음 또 파란색 삼각형 AFE를 봐봐. ABC랑 AFE는 안 쓸 거야. 눈으로 잘 봐. 이 정도 눈으로 봐야 돼. 복잡해도. ABC랑 AFE랑 닮았을까 안 닮았을까? 닮았다고 해야지. 닮았다고 해야지. 왜 닮았을까? 직각, 직각 똑같고 여기 공통각이지. 이해 가한가? 무슨 닮음?
A.
AA 닮음이지. 이해 가한가? 그 다음 빨간색 삼각형 볼게요. 요 빨간색 삼각형하고 요 빨간색 삼각형하고 닮았을까 안 닮았을까?
닮았어요.
닮았겠죠. 똑같이 직각 직각 여기 공통각 닮았겠죠. 이해 가한가? 그 다음 초록색 삼각형 봅시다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을까 안 닮았을까? 닮았겠죠. 왜? 직각 직각 C 공통각. 이해 가한가? 그러면 파파빨빨 닮았지? 근데 파빨이 닮았지? 그럼 이 파빨도 닮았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한가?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닮았고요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전부 다 닮았다는 얘기야. 닮지 않은 삼각형이 뭘까요? 닮지 않은 삼각형이 얘네 둘입니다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닮았을까 안 닮았을까?
안 닮았어요.
안 닮은 거야. 닮으면 어떻게 찾는지 알았어? 닮은 놈들끼리, 나랑 원빈이랑 닮았어. 원빈이랑 현빈이랑 닮았대. 그럼 나랑 현빈이랑 닮았어 안 닮았어? 닮았잖아. 그렇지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 이해 가 안 가? 얘가 닮은 놈들끼리 닮았으면 지들끼리도 닮았다. 뭔 말하는지 이해 가요? 어떻게 찾는지 알겠어? 이 문제가 학교에서 나올 때는요, 어떻게 나오냐면요, 이건 눈으로 딱 봐도 지금 얘네들이 안 닮은 것처럼 보였잖아. 근데 그게 아니라 눈으로 딱 봐도 닮은 것처럼 그려놔요. 무슨 말이냐, 얘를 이렇게 그려놓고서는요, 얘를 연장시켜 놓고선 흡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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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사 이런 식으로 그려놔요. 닮은 것처럼 딱. 그래도 얘네들이 닮았을까? 안 닮았죠. 각이 2등분 돼 있다. 이각과 이각, 이각과 이각이 같다라고 안 줬으면 얘랑 얘랑 닮지 않은 겁니다.
진짜 닮은 것처럼 생겼네.
무슨 말 하는지 얘가 요거 조심하세요. 이게 함정 문제예요. 뭔 말인지 알겠나?
저 진짜 양아치.
진짜 이해 갔어? 얘랑 얘랑 닮았다라는 걸 아무리 닮게 보여도 닮았다라는 걸 증명할 방법이 없다 이거야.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? 수학에서는 증명이 안 되면 눈으로 보이는 걸 믿으면 안 됩니다. 뭔 말인지 이해 가냐?